이 말씀을 기록한 저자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으로서 신약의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맡아서 목회를 했습니다. 이 말씀과 연관시켜서 보면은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를 맡아서 목회를 해보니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문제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이게 교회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교회 안에 성도 간에 엄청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야고보는 바로 이 사실을 다른 교회들에게도 알리고 미리 경계를 하고 바로 잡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고보서를 읽어보면은 거기에 다루는 모든 문제는 실제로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다 일어났던 일이고 어쩌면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이었고 따지고 보면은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천 년 전에 교회에서 일어났던 문제들이 오늘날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시대를 초월해서 계속해서 일어나는가? 사람의 본성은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바로 유대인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뭐 유대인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어, 해석하기에 따라서 어, 그냥 또 이방인까지 합쳐서 영적으로 열두 사도가 되었다, 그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보면은 교회 안에 실질적으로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이 야고보서 아니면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읽어보면은 아, 교회 안에 이런 문제들이 일어났구나. 그리고 오늘날도 전혀 이런 종류의 문제와는 뭐 아무런 상관이 없는 교회는 전혀 없다 하는 걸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교회 안에 그것도 예배 시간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가운데 먼저 와 있던 사람들 중에 아 그런데 지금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 가운데 보니까 처음 보는 사람인데 굉장히 돈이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처럼 보인다. 그러면 서로 일어나서 환영을 하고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자기 자리를 내어드리고 하는 모습이 아마 만약에 오늘날 예배 시간처럼 야고보가 이렇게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고 있는 중이라면은 이렇게 늘 보는 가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했느냐? 가난한 사람, 옷을 남루하게 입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예배 드리다가도 거들떠 보지도 아니하고, 아니 너는 뭐, 뭐 아무데나 앉든지 아니면 뒤에 가서 있든지 네 마음대로 하라, 이런 식의 반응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교회 안에 말 때문에 여러 많은 문제들이 일어났고 서로 다투고 비방하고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아니면은 인내하지 못해서 엄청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죄에 깊이 빠져서 이중적인 생활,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 중에 참 고질적인 문제, 예나 지금이나 교회 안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를 드러내는 사람은 바로 믿는다고 하면서 행함이 전혀 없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문제는 뭐냐? 이런 사람들이 성경은 잘 압니다. 기도도 잘 합니다. 기도를 시키면은 성경을 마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줄줄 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신학적으로 완벽한 기도를 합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곁에서 보면은 매우 경건하게 엄청난 은혜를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문제가 뭐냐? 행함은 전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말로 다 때웁니다. 말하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거룩하고 신실하고 인격적이고 정의에 넘치는지 모릅니다. 말하는 걸 들어보면은 매우 사랑도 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로 실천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누구에게 하는 말이냐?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하는 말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이 말씀 그리고 야고보서 전체는 교회 안에서 일어난 문제를 가지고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말씀을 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이렇게 말씀을 하죠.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하나님을 한 분 계시는 하나님으로 믿는 성도에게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와 같이 제가 미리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읽어드린 말씀은 믿음이냐 행함이냐를 대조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제는 참 믿음이냐 아니면은 거짓 믿음이냐, 산 믿음이냐 죽은 믿음이냐를 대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례대로 따져봅시다. 십사 절 말씀, 이 말씀은 바로 행함이 없는 말이 문제다. 자, 행함은 없는데 말은 번지르르 합니다. 매우 거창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나는 예수의 종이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고 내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의 것이다. 나는 예수님을 주로 믿는다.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은혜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게는 구원의 확신이 넘친다 고백을 하고 간증을 합니다. 이런 말이 자기 믿음에 관해서 나는 예수를 믿고 확실하게 구원받았다 아무리 말을 해도 행함이 없으면, <clears throat> 자, 십사 절 봅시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 부, 구원하겠느냐 말씀을 합니다. 구원하겠느냐? 반어법이죠. 구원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 믿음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절대로 믿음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도 또 남이 볼 때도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왜? 자기도 속고 남도 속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참 믿음이 깊은 것처럼 신실한 것처럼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나는 저런 사람들처럼 어떤 경우에도 유혹이나 시험에 박해에 위협에 넘어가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말만으로 자기의 생각만으로 입증이 되지를 않습니다. 자신도 남도 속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자, 조금 더 깊이 나아가면 바로 행함이 없는 고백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우리의 고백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신앙 고백이 뭡니까? 나는 성경의 이 사실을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고백하는 일입니다. 요약을 하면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고백입니다. 완벽한 고백입니다.
틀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아무리 고백이 완벽해도 이런 고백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다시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산 믿음과 죽은 믿음 그 차이 아십니까? 산 것과 죽은 것의 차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산 사람과 죽은 사람 차이가 엄청나죠. 산 사람, 자기 부인, 자기 아내, 자기 자녀 어떻게 대합니까? 반대로 죽은 사람 어떻게 대합니까? 우리는 산 믿음과 죽은 믿음의 차이를 이렇게 실제적으로 알고 느끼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너는 평소에 믿음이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자랑을 하는데 내가 보니 너는 행함은 전혀 없다. 자, 그렇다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을 네가 한번 증명해 봐라. 이 말씀의 뜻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방법으로도 증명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증명하겠다. 내 행함이 있는 믿음이 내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열매로 나무를 안다. 이 말은 열매가 바로 그 나무가 어떤 나무냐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로 십오 절과 십육 절에 행함이 없는 동정을 여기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만일 형제나 자매나 헐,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말씀을 합니다. 아마 형제나 자매는 한 교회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봤는데 십육 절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을 보고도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자, 인간 사회에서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참 가난하고 지금 당장 먹을 것도 없는 사람에게, 그리고 날씨는 추운데 옷을 제대로 입지 못해서 떨고 있는 사람에게 아이, 집에 가서 밥 따끈하게 해가지고 고기 사다가 불고기 해가지고 아니면 곰탕을 끓여서 맛있게 좀 잘 드십시오.
아니면 헐벗고 있는 사람에게 옷 좀 좋은 거, 따뜻한 거, 이왕이면 멋진 거 좀 잘 입고 이렇게 다니십시오. 하나도 주지는 않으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동정은 합니다. 참 보니까 불쌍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습니까? 말밖에 없습니다. 도와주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생각하는 것도 참 깊이 생각한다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행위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자기 것을 내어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은 불신자들이 보기에 이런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말로는 사랑, 정의, 민주, 그리고 관용, 용서, 배려 이런 것들을 말을 하지만은 행동은 그와는 정반대입니다. 약한 사람, 아래 사람, 불쌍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돌봐주어야 한다 말을 하지만은 그러나 오히려 그 반대로 그런 사람들을 멸시하고 착취해서 자기 유리한 것으로 만듭니다. 오늘날 우리가 방송을 보면은 많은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잘못에 빠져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도 마찬가지죠. 말로는 그렇게 민주, 정의를 말하지만은 그의 실제 삶에는 민주적이거나 정의를 위하는 행동은 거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십구 절에서 중생 없는 열광을 말을 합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조금 지엽적으로 가면은 이 말씀에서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하는데, 중생을 하지 않았음에도 스스로 믿는다고 구원을 받았다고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은혜를 받았다고 열광을 합니다. 아, 나는 크게 열광을 받았다. 그리고 곁에서 보면은 어떤 신체적인 반응으로 드러납니다. 뜨겁게 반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곁에서 보면은 굉장히 큰 은혜를 받는 것처럼 뜨거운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실한 반응을 나타내 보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기독교인의 가장 중요한 믿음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근데 자, 다음 말씀 보면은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은 유일하시고, 그 다음에 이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은 존재하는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귀신들도 여기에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나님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워서 벌벌 떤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귀신은 성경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하는 악한 영들을 가리킵니다. 자, 무슨 얘기냐? 귀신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귀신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그 믿는 내용을 제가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립니다. 첫째, 귀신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귀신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귀신도 다른 모든 신은 거짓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자, 귀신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을 제가 밑에 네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다 성경에서 보면은 이 귀신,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처음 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봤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거룩한 자로 분명히 알아봤습니다. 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은 자인의 두 번째 예수님의 신성을 믿는 자리로까지 나아갑니다. 마가복음 오 장 칠 절에 그라사라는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은 역시 예수님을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어떻게 말을 하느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놀라운 고백을 하죠. 그 당시 성경 전문가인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의 신성을 믿지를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어떤 말을 했고 어떤 행적을 했다, 어떤 기적을 행했다 계속해서 얘기를 듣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을 보내서 조사까지 했습니다. 성경 전문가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귀신은 어떻게 해요? 처음 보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했습니다. 세 번째, 자신은 결국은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믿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그라사의 이 귀신 들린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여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내가 심판받을 때가 이르기 전에, 아직 때가 아니야, 안, 안 다가왔는데 왜 벌써 내게 와서 나를 괴롭게, 즉 심판을 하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항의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최후 심판자임을 분명히 인정을 했습니다. 자, 같은 사건, 같은 사람이 한 말을 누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예수님에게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여기서 말하는 무저갱은 바로 지옥을 가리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나보고 지옥에 떨어져라 말하지 마옵소서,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아직은 때가 아니다. 무저갱, 즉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자기는 지옥 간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왜냐? 상당히 예수를 오래 믿고 성경을 잘 아는 사람 중에도 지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지옥이라는 기록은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실 것이다. 보편 구원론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옥이 없다고 믿는 사람은 귀신보다 못한 믿음의 소유자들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정확하게 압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서 사역을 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장소를 찾기 위해서 그냥 이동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가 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자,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 참 충격적인 말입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는 바울 그리고 그 일행을 처음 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걸어가는 중인데 따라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역을 백 퍼센트라는 말로 부족합니다. 이백 퍼센트 정확하게 알아맞혔습니다. 정말 우리가 무릎을 치면서 이야, 귀신같이 안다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분명한 성경 지식에다가, 자, 여러분, 바울 일행이 지금 객지 생활을 한 지 한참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나이가 들었고 외모가 천성적으로 타고나기를 볼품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행색이 남루하고 외모도 초라한 사람을 그 자리에서 알아보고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게 다 뭐냐? 머리로만 아는 믿음입니다. 머리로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구원자 되심에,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에 완벽하게 알았지만은 귀신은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주로 전혀 섬기지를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구해주는 일을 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선행은 전혀 하지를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하는 일이 뭡니까? 사람들을 미혹해서 범죄하게 해서 하나라도 더 지옥으로 끌고 가기에 혈안이 된 존재가 바로 귀신들입니다. 그리고 더구나 가장 중요한 이런 천성적으로 태생부터가 잘못된 존재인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고 그 하수가 바로 귀신들인데, 이런 자기들의 잘못에 대하여 회개한 귀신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지식이 얼마나 되느냐 전혀 관계없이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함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리는 중 여러분들이 이런 의문을 품은 분이 계셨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아니 목사님, 몇 주 전까지 몇 번 반복 거듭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 여러 차례 강조했지 않습니까? 자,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 이 말이 그렇다면은 제가 지금까지 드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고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과 모순이 되지 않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분명히 산 믿음, 참 믿음이어야 하는데 그것은 행함으로 증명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하면은, 자, 오늘 읽어드린 말씀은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종교개혁 이전에 횡행했던 것처럼, 자, 믿음에다가 행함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이 참 믿음이 될 수 있느냐를 강조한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 말씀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 두 주제는 절대로 모순된 주제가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는 주제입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을 합니다. 바울은 자, 로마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굉장히 여러 번 반복 말씀을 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 말은 참된 믿음 대신 행함으로 구원을 얻기를 힘쓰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선포한 말씀입니다. 율법주의 영향을 받아서 믿음만으로는 되지 아니하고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역의 가장 중요한 원리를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어드린 이 말씀은 <clears throat> 성경 지식을 믿음으로 착각해서 그것으로 다 된 줄로 생각하고 믿음을 증명하는 행함은 전혀 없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걸 믿음이라고 착각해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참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행함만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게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구원서정 단계적으로 보면은 회개하고 중생한 사람은 성화의 과정에 들어갑니다. 이 말을 다르게 설명을 하면은 예수 믿기 이전에 삶을 회개하고 삶이 변하고 선을 행하고 점점 더 거룩해져 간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삶이 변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연수는 쌓여가면서도 거룩해지는 과정은 전혀 없고 선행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회개했고 회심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런 사람을 중생했고 성화의 과정에 들어섰다고 절대로 말할 수 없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은 바로 귀신의 믿음입니다. 귀신도 믿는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헛것이라는 말은 아무런 쓸모없는 것을 가리킵니다. 경우에 따라서 산 것과 죽은 것이 있을 때에 죽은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게 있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날 현실적으로 따져보면은 믿는다고 하면서 귀신의 믿음보다 더 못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들을 돌아보면서 말씀대로 행하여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